안녕하세요. Doctalk-네이버 지식인 상담한의사 김단영입니다. 입안의 건조감과 혀 안쪽 통증은 우리 주변에서도 흔하게 발생하는 질환 중의 하나로 컨디션이 저하되거나 피로가 쌓이면 더 자주 발생하는데 처음에는 충분한 휴식으로 증상이 나아지는 경우도 있지만 계속해서 혀 안쪽 통증이 지속된다면 원인을 찾아 빠른 치료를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설통은 다양한 원인이 있지만 환자분들 대부분이 스트레스와 과로, 자극적인 음식 섭취, 화병이나 우울증 등의 심리적인 요인이 많습니다. 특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나 피로가 쌓인 경우에 자주 발생하며 이외에도 엽산의 결핍, 철분 결핍, 바이러스나 균에 의한 감염, 면역력 저하 등으로 인해 발생합니다. 한의학적 관점에서 설통은 심장과 비장에 열이 축적되어 열이 위로 올라와 침을 마르게 해서 점막과 점막 사이에 윤활이 부족해지면서 발생한다고 판단하고 있으며 입이 마르는 구강건조증이 생길 경우 입냄새, 극심한 통증, 구강작열감증후군 등으로 발전할 수 있기 때문에 건강관리에 더욱 신경을 쓰고 적극적인 치료가 필요합니다. 그러므로 치료탕약으로 설통과 구강건조의 원인이 되는 심장과 비장의 열을 내려주고 소화기관의 운동성을 높이는 치료를 통해 항진된 교감신경을 이완시키고 부교감신경을 촉진시켜 자율신경계가 안정되어 원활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하며 입안에 침이 잘 나올 수 있도록 침샘의 기능을 촉진시켜 재발을 방지하고 좋은 상태를 유지할 수 있도록 해주어야 합니다. 혀 안쪽 통증과 구강 건조에 효과가 있는 한약재를 증류하여 만든 약침액을 경혈에 직접 주입하여 침의 분비를 촉진시키고 통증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구강호흡을 개선하기 위해 비강치료로 환자의 코 점막의 붓기를 개선해 호흡하는 통로가 넓어져 편하게 호흡할 수 있도록 합니다. 증상의 원인에 따른 한약 처방과 약침, 비구강 치료로 증상 개선에 좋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으므로 더 악화되지 않도록 진료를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